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음식을 출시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려고요. 근데 이제까지는 이런 제의가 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근데 제가 좀 부담되고 자신이 없어가지고 안 했었는데 요번에 한번 도전해봤어요.
이게 음식이 아무래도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잖아.
그지?
솔직히 나는 맛있어도 다른 사람한테는 맛없을 수도 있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좀 부담돼, 그지?
음, 음. 음, 그리고 또 내 이름을 걸고 하니까 맛이 좀 보장, 어, 그게 좀 부담스럽더라고.
이름 걸고 하기가. 음. 어. 어.
근데 제가 어떤 메뉴를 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좀 꼬독꼬독하고 이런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영상에서도 제가 사태스지 다 해봤는데 집에서 하기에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손도 많이 가서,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굉장히 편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메뉴를 이걸로 한 거예요. 근데 확실히 제가 부모님하고도 먹어보고 여기서도 오빠랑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어른분들은 좀 이제 자극적이거나 맵거나 이런 거는 <laughs> 조금 못 드시잖아요.
어.
그러니까 확실히 어른분들은 이거를 더 좋아하시고,
어. 젊은 사람들이 이거 맛있다고 하고.
근데 오빠는 이게 더 맛있다 그러고 저는 좀 맵고 자극적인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이게 더 맛있거든요.
어.
그렇다고 하나만 <laughs> 맛있다는 게 아니라 두 개 다 제 입맛에는 맛있어요.
이거, 어.
요리를 해보자.
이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려.
근데 내가 몇 번 먹으면서 좋은 점, 이게 사람 접대하거나 플레이팅 할 때 해서 하면은 그래도 좀 뽀대가 나고, 그리고 이거는 이게 사리가 볶음밥도 되고 우동사리, 뭐 분모자 이런 게 있거든요.
어.
근데 양념이 되게 넉넉해서 우동 볶고 거기다 볶음밥도 할 수 있고 넉넉하게 양념이 들어.
그래도 남던데, 양념이? 어, 그래도 남.
어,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이거 두 개에다가 <laughs> 사리까지 다 넣어서 먹었으니까 몇 인분을 먹은 거야.
음.
근데 다 맛있더라고, 제 입맛에는. 보여드리자.
음.
여기 다 쏟을게요. 여러분, 여기 뭐가 있냐면요, 육수, 그리고 파, 부추, 그리고 스지, 사태, 그리고 이건 찍어 먹는 소스, 그리고 쌀국수. 여러분, 이게 사태만 호주산이고 육수까지 다 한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압축되어 있으니까 양이 좀 적어 보이잖아요. 근데 스지가 백오십, 사태가 이백오십이라 양이 진짜 넉넉해요.
이게 사백 그램이라서 생각보다 배부르더라고, 이게. 쌀국수까지 먹으니까.
세팅을 해보자고.
고기가 진짜 넉넉해.
여러분, 여기 고기 많죠? 이게 근데 일부러 넓힌 게 아니라 오히려 밑에 층층이 쌓았어요. 양이 많아가지고.
이거 진짜 부탁드려가지고 마진 최대한으로 줄이고 야채랑 뭐 다 구성 이거 최대한 맞추려고. 왜냐면 우리도 처음 하는 거니까 했는데 맛없다 뭐 이러면 안 되잖아 또.
음. 그치. 맛도 챙기면서, 어.
어, 양도 많고 이렇게 있어야 되니까.
여러분, 이거 찍어 먹는 소스거든요? 근데 양도 진짜 넉넉해요. 그치.
너무 너 거라고 지금 너무 다 좋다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솔직해. 난 아주 냉정해.
<laughs> 약간 얼어있네 벌써.
금방 녹아 근데. 여러분, 이거는 패키지가 없고 그냥 뜯어서 다 부으면 돼요. 클로즈업 해야지. 클로즈업.
먹방 아닌데 이거?
아유, 보여드려야지. 네. 양념이 아주 넉넉해. 여러분, 이게 스지는 다 익었는데 염통은 생이라서 한 오 분 정도만 볶아주면 돼요. 너무 많이 볶으면 오히려 질겨져요. 불판에다 먹자.
어, 어제 먹방 할 때 불판했다니까 너 뜨거워서 죽을라 그러던데?
진짜 뜨거워. 열이 진짜 오래 가니까.
어.
와. 우동. 원래 우동을 삶아서 넣어야 되는데 양념이 넉넉해가지고 그냥 해도 돼요.
나는 근데 저기도 그냥 쌀국수 그냥 넣잖아, 안 삶고.
음.
난 그게 좋아. 그거 밀키트 시켜 먹어도 따로 삶아서 넣잖아.
음.
그런 거 잘 안 하게 돼. 귀찮아가지고.
아니, 편해야 돼.
응. 다 장점만 있는 것 같아? 지금 보면은? 얘기하는 거 보면?
어, 쌀국수 딱 됐다.
아니 어제 이거 먹방 찍었잖아.
음.
근데 엄청 먹고 싶은 거야 이거.
<coughs> 얘도 먹고 싶대 지금. 너도 먹고 싶어서 그래?
아 그래, 너 오버하지 마. 너 엄청 네 거라고 또 엄청 오버하네.
아, 그러면 먹고 단점을 말해줘 그러면. 어?
근데 이거 진짜 우리 약간 질릴 정도로 많이 먹었잖아. 계속 이렇게 수정하느냐고. 좀 더 맵게 해주세요 막 이런 걸로.
아, 여러분, 제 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고기도 진짜 커요. 이게 모양이 지금 안 났는데 원래 진짜 동글동글하게 커요.
이게 지금 이만, 이만 삼천구백 원?
어.
이게 만 팔천구백 원이거든? 이만 삼천구백 원에 사백 그램에다가 양 되게 많은 거야 이거 진짜. 음.
음. 이게 어제는 영상 찍으면서 먹으니까 쌀국수가 불었었어.
좀 불었어, 그지? 음, 맞아. 맛있다. 짜장이 달려. 짜장이 고기 좀만 줄까?
응. 아, 들었다.
응. 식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뜨거워.
짜장에도 줄게.
국물이 약간 갈비탕 맛이라고 해야 되나?
응, 응, 응.
그지?
나는 이 꼬독꼬독한 스지 좋아해.
맛있다. 음.
단점 뭐야? 단점. 내 거라고 편들지 말고.
맛있어 근데 진짜.
응. 그치?
나는. 음.
근데 모든 사람의 입맛을 다 맞출 수는 없겠지만, 그지?
그래도 최대한.
그리고 내가 사 먹는 만약 입장으로서 가격이나 양이나 비주얼이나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했지. 아우, 짜장은 이거 저기 있어.
응? 아, 먹었다 모르고 빼놓은 거. 네?
아뜨 아뜨. 짜장이도 줄게요.
난 이런 것도 있어. 너 이름을 걸고 팔잖아.
응.
근데 만약에 맛이 없어. 적어, 양이.
어.
비싸.
어.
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런 이미지가 쌓이면 안 되잖아.
응. 그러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첫 음식부터 그렇게 하면은 누가 믿고 사 먹겠어, 이거를. 그러니까
그리고 밀키트인 만큼 편해야 돼. 열기 봐. 짜장이 여기서 먹어.
꼭 먹방 찍는 거 같아, 먹방.
너무 신기한 거 뭔지 알아?
뭐?
어제도 내가 이 메뉴를 먹었잖아.
응.
근데 그때는 짜장이 가만히 있잖아. 근데 지금 우리가 말하고 막 이러니까 그냥 먹는 줄 알고 옆에 가서 막 치대나 봐.
그러니까 내가 한마디도 안 하고 촬영하고 있으면 일하는 줄 알고 지금은 내가 볼 때 알아챈 거 같아.
염통 사이즈.
음.
음, 수지. 진짜 약간 술 좋아하시고 이제 즐겨 드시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.
음. 음. 이거 술안주야, 진짜.
내가 매운 걸 좋아하지만 잘 먹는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내가 약간 매콤할 정도로의 한 거지.
음.
여기서 더 추가하면 너무 매우니까. 여우 스지. 여러분 스지.
스지가 맛있어, 진짜. 쫀득쫀득, 그지? 어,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다. 이거 먹어라. 약간 오독오독한 거 있잖아.
음, 잠깐만.
음.
근데 이렇게 먹고도 여기 볶음밥까지 먹었거든요, 영상에서. 그런데도 양념이 진짜 넉넉해가지고 불 켜고 오히려 더 있었다니까요.
먹방 채널에 아마 영, 뭐 영상 먼저 올라갈걸? 그거 보고서 이제 하셔도 될 것 같아. 국물에 밥 말아 먹고 싶다, 이거.
<laughs> 근데 그렇게 먹으면 배가 너무 불러, 오빠.
응.
그치? 우리는 둘이 이거 계속 먹었을 때 여기에 볶음밥까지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부르더라고요.
음. 나 오버하는 것 같아, 지금. 응 하는 거 막.
음.
음, 막 이러는 것 같아.
음.
안 할게, 이제.
음.
뭐야? <laughs> 자본주의 음.
그게 아니라 식감이 오독오독해서 진짜 딱 내가 좋아하는 식감이라서 나도 모르게 나가버렸어.
음.
짜장아, 이거 이거 못 먹어. 응?
근데 확실히 염통은 아까 딱 오 분 했을 때가 제일 맛있다.
나는 사이즈에 놀래. 진짜.
염통은 원래 커.
오빠는 확실히 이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면을. 아, 이거 육, 저기 수육?
응, 매운 걸 못 먹어서. 근데 처음 해보는 거여서 그런지 좀 긴장되긴 한다.
음.
맛평가가.
어. 햄지 입맛 별로였네 막 이렇게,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
응.
뭐 아무거나 맛있다고 하네 막 이럴 수도 있으니까. 아, 쌀국수 없네.
아니 갑자기 카메라 끄더니 갑자기 막 냉장고를 싹 뒤지는 거예요. 먹다 말고 뭐 하냐 그러니까 <laughs> 쌀국수 있던 것 같다고.
아, 분명히
그거 우리 그 테스트하고 먹고 했을 때 그때 두 개 넣어서 먹었잖아 막.
먹었나? 응. 아, 먹었나? 그런가? 아. 국물 아깝다 이거.
이거? 퍼먹어.
음.
근데 난 밥순이잖아.
어.
볶음밥 맛있어. 오빠 이거 볶음밥 볶아도 될 것 같아.
나 우동면 좀만 비벼줘.
아, 손 많이 가네 진짜. 여러분 이것도 이렇게 사리로 팔아요. 김자반하고 참기름까지. 하잖아.
아, 이거 다 있어. 육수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다 추가로 할 수 있어.
볶음밥 먹어줘야지.
아, 맵다.
오빠 근데 이거 불 좀 높여봐. 원래 볶음밥은 불을 세게 해야 되는 거야.
어? 아니 이거 근데 그게 아니라 달궈지잖아 돌? 죽어 이거 먹다가.
아, 밑에 좀 눌러붙어야지. 참기름.
밥순이잖아 너 밥순이.
응, 밥을 먹어줘야 돼.
나는 그래도 면이 더 좋은데 그래도.
근데 뭔가 고기 같은 거 먹을 때도 밥을 먹어줘야지.
응.
아, 먹었구나. 마무리가 되는 느낌?
와. 와, 이렇게 하는 거 오바야?
응.
<laughs> 왜?
내가 왜 웃었게? 내가 와 그러면 왜 오버하냐고 이러잖아.
어. 나는 원래 잘하잖아 저게 그거.
어, 맛있어.
어디 가도.
음, 맛있어. 맨날 그래, 그지?
어.
음, 맛있어. 막 이래.
아까 여기 스지 하나 있던 거 먹었나?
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먹어버렸네.
아이, 준비 자세가 안 돼 있구만 이거. 정보를 제대로 전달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.
아까 보여드렸어, 근데.
아, 근데 쌀국수 먹고 싶어.
아우, 쌀국수 얘기 몇 번 하는 거야.
한 입 하니까 딱 없어졌어. 아니 너랑 딱 한 입씩 나눠 먹으니까 그게.
그럼 다음에 오빠는 쌀국수를 추가해서 먹어야겠네.
고마웠어. 나 없어. 먹을 거. 할구 난리 났다. 야, 할구 난리 났어.
누가 보면 진짜 굶기는 줄 알겠어. 응? 기가 막히게 알아듣지 또. 어, 눌러붙어.
수분 좀 날려야 되는데.
그러니까 불 좀 키우자니까. 한번 확 켰다가 괜찮아.
너 그러다가 입천장 다 까져. 아, 배불러 나는.
근데 왜 쌀국수 먹고 싶다 그래 근데.
이거 먹고. 음, 쌀국수는 아깝잖아 국물이.
<laughs> 아우, 고소하다. 참기름 넣었더니 또 덜 맵고 고소해.
야, 우리는 좀 양이 많잖아 둘 다.
응.
양 적은 사람이 먹으면 아마 이거 하나로도 충분하지. 하나만 먹어도.
몇 번을 먹었는데도 안 질리네.
맛 없는 건 뭔데? 한번 단점 좀 말해봐봐. 단점. 어?
응? 단점!
단점 뭐냐고. 뭐
많이 먹게 된다.
가식적이냐 이렇게?
나 욕먹는 거 아니겠지?
어.
<laughs>
되게 가식적이야. 이거 봐, 엄청 뜨겁잖아. 봐봐. 어떡할 게 이거.
뭐 어떻게 시켜서 먹는 거지.
입천장 다 까진다 이거.
근데 오빠가 나보다 뜨거운 걸 잘 먹잖아. 맛평가해봐, 그거 먹고.
근데 양념이 맛있으니까.
그러니까 맛있다는 거잖아, 결론은.
응.
<laughs>
그러니까 이거지. 이거 수육이고 이거는 사실 많이 먹어본 그 양념 맛은 아니거든.
음.
근데 이런 수육의 이런 갈비탕 육수 맛 같은 거는 많이 먹어본 맛이잖아.
근데 집에서 만들기는 시간과 손이 너무 많이 간다.
그치? 그니까 이게 뭐 엄청나게 무슨 뭐 소름 돋도록 맛있고 막 그런 건 아니지 사실상.
그치?
그러니까 약간 양이나 이런 거를 가격 대비해서 이제 맞춘 거지.
근데 그리고 또 그게 있잖아. 누구 사람들 놀러 오거나 하면은 자기가 만든 거 같이.
어. 그거야.
<laughs>
뜨거?
식도 탈 뻔.
봐봐. 왜 그래?
근데 뜨겁게 먹으면 맛있어.
어.
이거 먹고 존윅 사 어떻게 생각해?
영화?
응. 존윅은 봐줘야 돼.
나 근데 내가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엄청.
진짜. 일어나면 되지. 원래 늦게 자잖아. 아, 뜨거워.
뜨겁지? 뭐 불 꺼도 이게 한참 간다니까.
여러분, 제가 사태스지 수육하고 스지 염통볶음 밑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, 응. 그, 또
그리고 이거 올라갈 때는 아마 먹방 영상도 올라가 있으니까 조리하는 거나 이런 거 보셔도 될 것 같아.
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망간부. <laughs>